왜 나는 늘 만만하게 보일까? 혹시 이런 고민 해본 적 있나요? 사람들에게 쉽게 휘둘린다. 내 의견보다 남의 눈치를 더 본다. 항상 부탁을 거절 못해서 힘들다. 이런 상황이라면 오늘 알려드릴 방법을 꼭 기억하세요. 사회생활에서 만만하게 보이지 않는 법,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여러분, 사회생활은 약육강식의 세계입니다. 착하고 배려심 많은 게 무조건 좋은 게 아니에요. 아무리 좋은 사람이라도 이 사람은 만만하다는 인식을 주는 순간 사람들은 선을 넘기 시작합니다. 부탁이 아니라 일방적인 요구를 받거나 의견을 무시당하는 일이 생기죠. 그럼 어떻게 해야 남들에게 휘둘리지 않고 존중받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인지부조화, 기존 생각 흔들기. 대부분 사람들은 착하면 좋은 대우를 받을 거야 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현실은 정반대입니다. 회사에서도 보면 저 친구한테는 말 편하게 해도 되겠지? 부탁해도 거절 못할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순간 그 사람은 쉽게 이용당합니다. 진짜 강한 사람들은 착한 게 아니라 단호합니다. 착하지만 만만하지 않은 사람이 되려면 이 세 가지를 기억하세요. 솔루션 소개, 사회에서 만만하지 않게 사는 법 세 가지. 1. No라고 말하는 연습을 하라. 싫어요 라고 말한다고 나쁜 사람이 되는 게 아닙니다. 지금은 어렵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할 수 있는 범위를 넘어서네요. 이렇게 단호하게 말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2. 말투와 태도를 바꿔라. 작은 습관 하나만 바꿔도 인상이 달라집니다. 저, 괜찮을까요? 이 부분은 이렇게 하겠습니다. 죄송하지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이렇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목소리는 또박또박 눈을 피하지 않고 말하세요. 3. 스스로를 존중하는 행동을 하라. 내 의견을 먼저 말하기. 남이 무례하면 바로 선 긋기. 불편한 관계에서 벗어나기. 자신을 존중하는 사람이 남들에게도 존중받습니다. 신뢰 구축, 실제 사례 공유. 여러분, 성공한 사람들을 보면 절대 만만하지 않습니다. 스티브 잡스, 일론 머스크 같은 사람들을 떠올려보세요. 그들이 항상 웃으며 남의 부탁을 다 들어줬을까요? 아니죠. 그들은 명확한 원칙을 갖고 필요한 순간에는 단호했습니다. 이제 여러분도 그렇게 변할 수 있습니다. 변화의 시작, 지금부터 실천하기. 여기까지 듣고 나니 이제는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 감이 오시죠? 지금부터 이 세 가지를 연습해보세요. 부탁을 거절하는 연습. 말투를 또박또박 바꾸기. 스스로를 존중하는 태도 갖기. 작은 변화가 모이면 사람들은 더 이상 여러분을 만만하게 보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사회생활에서 만만하게 보이지 않기 위해 실천하고 있는 게 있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꼭 실천해보세요. 여러분은 더 이상 만만한 사람이 아닙니다. 이제부터 당당한 태도로 원하는 삶을 만들어가세요.